어, 개 예쁘다. 이렇게 조금 있긴 한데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주소가 스타쉽에 썼어. 김시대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 됐다. 아, 맞다. 제가 이 시그 포카가 너무 예뻐서 이거를 지마켓 특전 이 포카랑 일괄로 양도를 받고 싶었는데 그러시는 분이 많이 없으셔서. 응? 야! 짜잔! 제가 이거 시즈 그린, 시즌 그리팅을 전부 받았어요. 폴라로이드랑 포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받았거든요. 짜잔! 예쁘죠? 야, 진짜 예쁘다 이거. 미쳤다. 이것들은 그냥 따로 제가 오피피에 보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폴라 뒷면이 이렇고요. 이거는 엽서 뒷면이에요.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게 뭐지? 제가 카메라 기현이랑 그 팬콘 B 기현이를 양도 받았거든요. 근데 둘 중에 뭔지 모르겠어요. 어어어어. 아, 이쪽 밑으로 넣어주셨구나. 오씨! 하자는 없고요. 이제 A 버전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카메라 기현일 건데 제가 카메라 기현이, 카메라 기현에 양도받을 생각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싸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그러니까 하자가 있는 게 좀 싸게 올라와서 갑자기 충동, 충동적으로 구매했습니다. 어, 진짜 예쁘네? 너무 예뻐. 오피피 써주셨네요.
어, 에? 아니 하자가 없는데? <laughs> 하자가 없는데요? 거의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진을 보여주셨던 게 제가 기억에 남는 하자가 아마 이거일 거예요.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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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것도 진짜 거의 티 안 나고 이렇게 두 개? 오늘의 준등기 두 개였습니다. 넣어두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간접 중인 더보이즈 포카를 시켜봤는데 그냥 바로 뜯어볼게요. 제가 더보이즈에 요즘 관심이 좀 많아서 완전 그냥 톱로더만 해주셨구나. 예쁜 포카는 다 시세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에서 최대한 예쁘고 그냥 싼 포카를 사왔는데 이게 더비 삼 기 키트 포카인가? 그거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교복 입은 게. 그래서 바로 양도 받았어요. 아, 홀로그램이 진짜 약간 뭐지? 입체적이게 들어갔다 해야 되나? 이거 먹고 먹으러 갈까? 응, 너무 예뻐. 미쳤어. 짜잔, 이렇게 그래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진짜 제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준등기들을 뜯어왔지만 이거, 이거 아니 아 진짜 이게 제일 기대돼요. 지금 제가 정말 갈망 포카를 양도받아서 진짜 제가 못 구할 줄 알았거든요, 평생. 아, 너무 떨리는데? 난, 난 내가 이거를 평생 못 가질 줄 알았던 포카인데 제 진짜 최고 갈망. 아 진짜 못 보겠어. 아 진짜 미쳤. 아 진짜 미친. 와 미쳤다 진짜. 응, 마테도 귀여워. 아니 미쳤. 아 진짜 예뻐. 하자 있는지 볼게요. 전체가 여기 살짝 들뜸 있긴 한데 있는 거냐? 근데 이건 그냥 얇은 슬리브를 이렇게 해주셨고 그냥 딱 매물이 올라온 거를 제가 딱 봐가지고 그냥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아니 에바. 그럼 여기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티댕이 없거든요. 아! 아 에어팟 빠졌어. 아! 아 에어팟 낄 필요가 없구나. <laughs> 니 죽일라고요.
왜 껴요, 퍼즐? 아, 네.
네, 오늘은요 말티댕 한번 뜯어볼 거예요. 제가 아 이거 언제 시켰는지도 말해줘야 돼. 약간 이거 뭔지 알지? 저 뭐 팔월달에 시켰는데 이런 거.
맞아.
그래야지 뭔가 더 멋있지 않냐?
나왔거든요.
제가 말티댕 팔월 십일일에 보니까 시켰는데 십일월 일일에 왔습니다. 약 세 달 걸렸어요.
진짜 기대된다. 어, 개 귀여워, 미친아. 아, 아, 아파. 어, 개 귀여운데? 야, 이거 봐!
개 귀여워.
짜잔. 미쳤는데? 이거는 도무송.
개 귀엽다.
지금 도무송이 하나 왔고요. 짜잔. 너무 귀엽다. 제가 고래 가방도 세트로 시켰거든요. 이게 얼마였더라? 만 구천 원? 제가 이때는 완전 댕프였어가지고 너무 귀엽지?
대박이다.
이거 봐봐.
귀엽다. 와, 진짜 귀엽다.
그치? <laughs> 고래 가방 매줄게요. 야, 뭐 끈이 왜 이래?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서 막 쪼물딱쪼물딱거리고 싶어.
그럼 걔가 스트레스 받을걸? 피플 오브, 피플 오브. 밀리언, 밀리언즈네, 밀리언즈.
미쳤어.
네가 좋은 이유가 밀리언.
아, 아 조용히 해주세요. 부를 거면은 몬스타엑스, 몬스타엑스 노래 불러주세요.
뭔 섹스?
응.
어, 나 판타지아 부를게.
서있어. 판타지야 뚱땅 뚱땅 I got a feel. 우리가 만든 하, 하, 나와. 귀는 붙어있고요. 이게 짝눈으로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꼬리예요, 꼬리. 그냥 꼬리로 설 수 있어요, 이렇게.
꼬리를 쏠 수 있는 거, 이건 바로 혹등고래지, 혹등고래.
이야, <laughs> 이거 귀엽지 않냐? 떠다니는 게 귀여워.
어, 몸통에 달려있는 게 너무 귀엽다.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고래, 고래 가방이야. 이것도 세트로 시킨 거야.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저거. 나도 인형 같은 거 사고 싶었는데, 나 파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없었어.
와, 나도, 나도 이거 사기 전까지 파는 사람이 없어서. 촉감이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부드러운 느낌? 너무 귀여워. 고래 가방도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매는 거구나. 지금 반대로 맸었네. 미안하다, 야. 이렇게 매는 게 맞아? 목에다가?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짜잔. 여기서 끝 맞춰보도록 할게요.